이 친구들은 의약대 준비한 애들이거든. 의대, 약대 편입을 준비하는데 겸사겸사 연세대, 고려대도 시험을 같이 본 거예요. 의대 갈 애들이고 정확하게 이 시험만 대비한 애들끼리의 경쟁인 거야. 그래서 경쟁하는 그 스펙트럼이 달라요. 그래서 이쪽은 더 완벽을 추구하는 공부를 해야 되고 이쪽은 좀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 연세대의 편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쫙 소개해 줄게요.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모아봤는데, 연세대 2023학년도, 2024학년도 실제 뽑은 인원들, 괄호는 학사 편입, 여기 이 숫자가 일반 편입이었고, 그다음 작년 이제 경쟁률하고 화학을 시험 보는 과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화학을 시험 보는 전공이 이과대학에서는 화학과 하고, 그다음 이제 공과대학에서는 이렇게 화생, 전기전자, 그리고 시스템공학부하고, 그다음 기계공학과, 그다음 신소재 이렇게 있거든. 이 중에서 잘 보시면은 화학이 30% 정도인 학교들도 있는데 화학이 이제 10%밖에 들어가지 않는 전자전기나 기계공학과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전자전기에서는 가끔 화학을 완전 버리고 수학하고 물리만 공부해서 합격을 했다는 친구들도 있긴 해요. 그건 팩트야. 하지만 화학을 그래도 요 작은 점수라도 따야 또 합격이 가능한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기계공은 조금 더 많아서 20% 정도가 되니까 요 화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전략을 좀 세워봐야 된다 라는 거고, 그 이외에 이제 바이오 쪽 생물화학 시험 보는 과가 요 정도가 돼요. 물론 이제 화학보다는 생물의 비중이 좀 더 큰 과들도 있지만 거의 뭐 1대1이죠. 집중해서 공부한다는 게 없이 그냥 두루두루 생물하고 화학을 같이 해야지. 그래서 크게 공과대학하고 이과대학을 분리한 거예요. 이과대학은 생물화학 시험 보는 애들인 거고, 공과대학은 수학, 화학 또는 수학, 물리, 화학을 시험 보는, 그렇게 해서 좀 분리가 되어 있다 라고 잘 확인해 보시고, 물론 이 퍼센테이지나 등등의 경쟁률은 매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고, 그냥 말 나온 김에 고려대도 간단히 보면은 이제 화학 시험 보는 과가 역시 이과대학에서는 요 정도가 있고, 공과대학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범대나 이제 보건 쪽에도 좀 있는데, 뭐 비슷해요. 바이오 쪽은 생물학 화학이야. 근데 정확하게 이제 퍼센트를 알려주진 않고요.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수학, 화학, 물리화학, 그런 식으로. 그래서 두 과목 인데 그 두 과목이 생물화학이냐 수학화학이냐 아니면 물리화학이냐 그렇게 구분되어 있죠. 그 다음 밑에 보건 쪽도 마찬가지 생물하고 화학으로 구성된 과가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연세대에 비해서 고려대에서는 눈에 띄게 보이는 게 생명과학이나 생명공학에 뽑는 인원이 상당해요. 재작년에 34명을 뽑았거든. 엄청나죠. 전체 인원의 거의 한 3분의 1 정도가 편입생으로 뽑힌 거야. 이번에도 못지않게 많긴 한데 물론 이때보다 많이 줄었지. 그래서 20명으로 맞춘 것 같아요. 어쨌든 빠져나간 인원이 상당하다. 그럴 수밖에 없죠. 생물화학 시험 보는 요 과들은 보니까 어찌 보면 메디컬 쪽에 욕심이 있는 애들이 좀 많잖아. 그래서 메디컬로 빠져나간 애들 만큼이 꽤 있다 보니까 역시 그 공백을 편입으로 좀 채우는 거야. 그래서 매년 자퇴하는 친구들은 20명 이상씩 존재하는데 그 인원을 다 뽑을지 아니면 이렇게 딱 네, 정해진 인원만 뽑을지는 그때 막판에 돼봐야, 12월 돼봐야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생물화학 시험 보는 전공들이 있었잖아. 그리고 수학하고 화학 또는 연세대 같은 경우는 물리하고 수학하고 화학을 시험 보는 전공들이 있죠. 실제 합격생들의 화학 성취도, 본시험에서의 어떤 성적을 보면 화학생물 보는 학과는 거의 90점 이상이에요. 네, 다 맞춘 애들도 많아요. 하나 정도 실수해서 틀리는? 그리고 보통 95점이나 100점 정도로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실수 없이 모든 문제를 다 풀어야 합격할 수 있다 라는 거고, 근데 이렇게 수학화학을 시험 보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에 비해서는 성적이 조금 낮아요. 그래서 한 80점 작년 기준이어도 충분히 좀 합격을 할 수 있었고, 그보다 더 낮은 점수여도 다른 이제 수학이나 물리 점수가 좋으면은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다. 점이나 95점이나 그냥 한 15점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달라. 달라. 왜 다르냐면 이 정도의 성취도를 얻는 학생들은 어쨌든 화학에서 모르는 게 없다는 거예요. 실수 하나 정도 하면은 예, 그래도 합격을 할 수 있는데 실수 두 개 했다? 그러면 이제 좀 힘들어지는. 그러니까 진짜 거의 다 맞출 정도의 완벽한 화학에 대한 실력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이 친구들은 조금 더 실수해도 괜찮다, 또는 모르는 게 있어도 그래도 나머지 다 맞추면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완벽할 정도의 어떤 수준의 공부를 했는지 아니면 약간 효율적인 공부했는지 그 차이거든. 그러니까 난 모르는 거 없이 다 할 수 있어. 그러면 이제 화학생물 시험 본 친구들과 경쟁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 정도가 아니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럴까? 왜 이쪽 애들이 훨씬 더 화학에 대한 성취도가 좋아? 얘네들이 뭐 똑똑한 거야? 아니에요. 왜 그런 거야? 이 친구들은 의약대를 준비한 애들이거든. 의대, 약대 편입을 준비하는데 겸사겸사 연세대, 고려대 시험을 같이 본 거예요. 의대 갈 애들이고 약대 가려고 진짜 화학생물을 한 1년, 2년 동안에 유기화학하고 분석화학하고 뭐 토익도 거의 뭐 980점 이상을 맞춘 그 정도로 이제 막 공부량을 화학 생물에 올인을 했거든. 1년에 갖춰진 성적도 아니고 막 거의 한 1년 넘게 공부해서 이 성적을 만들었고, 그걸로 이제 겸사겸사 연세대 시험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연세대 생명공학이나 연세대 생화학과나 생물화학 시험 본 친구들은 의약대 준비한 친구들과 같이 경쟁을 해야 돼. 그런데 공대들은 그 애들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의약대 편입 준비한 애들은 수학을 안 하거든. 그래서 여기 이제 수학을 공부하려면 딱 이 공부만 했던 애들끼리의 경쟁인 거야. 그렇죠? 오히려 또 성대나 서성한 쪽 편입하고도 또 안 맞죠. 서성한처럼 수학하고 영어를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화학이나 물리면 정확하게 이 시험만 대비한 애들끼리의 경쟁인 거야. 그래서 경쟁하는 그 스펙트럼이 달라요. 그래서 이쪽은 더 완벽을 추구하는 공부를 해야 되고 이쪽은 좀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 심지어는 화학의 비중이 좀 작은 그 과, 전자전기나 아니면 그 기계공학과 그쪽은 진짜 효율적인 공부를 한 게 맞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의학계열 준비한 친구들과 공학계열 준비한 친구들이 공부량이 다르잖아. 교재도 다르고 모의고사도 다르고 달라요. 효율적인 공부하는 거고 완벽한 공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연세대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객관식은 15문제가 매년 똑같아요. 주관식의 숫자가 약간 줄었는데 그 전에는 한 4문제, 5문제 나오다가 요번엔 3문제밖에 안 나왔어. 주관식 약간 줄었고 주관식은 두세 문항의 소문제가 있었고요. 객관식이 진짜 단순 지식형 문제야. 추론 형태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이제 딱 보면은 한 10초 내에 답이 나오는 문제들도 많아. 거의 대부분이 한 10초 만에 답이 나오는 문제들 이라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좀 심플하다. 그리고 타임 어택도 아예 없어요. 물론 주관식이 좀 많이 나올 때는 타임 어택이 살짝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게 웃긴 게요. 공과대학은 아까처럼 수학, 물리, 화학 세 과목을 다 봐. 그래도 시험시간 3시간이야. 10시에 시작해서 1시에 끝나요. 근데 생명공학 쪽 처럼 생물하고 화학만 시험 봐. 두 과목을 시험 봐도 역시 시험 시간 똑같이 3시간이에요. 그래서 생물화학 시험 본 친구들은 화학을 뭐 90분 이상 시간 써도 되는 거야. 문제수가 많지도 않은데 뭐 시간이 뭐 진짜 남는 거죠. 근데 공과대학 쪽은 세 과목을 시험 봐야 되는데 1시간씩 이걸 다 풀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타임 어택이 좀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수학이나 물리가 시간이 좀 걸리잖아. 그래서 화학을 조금 빨리 풀어야 가능한, 그런 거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시험 시간 똑같이 10시에 시작해서 1시에 끝나요. 다 3시간이야. 네, 두 과목 시험 보는 과도 3시간이고 세 과목을 시험 보는 과도 3시간인 거야. 그래서 그 타임 어택이 좀 필요한, 공과대학 애들 생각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기본서의 연습 문제와 동일한 유형으로 나오는데, 자, 요래요. 그동안에 5년치에 지금 연세대에서 나왔던 문제들 보면은 두루두루 나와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약간 이 탄수화물, 유기화학 쪽의 분자들의 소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고, 이게 6년 전만 해도 유기화학의 문제가 좀 나왔었거든. 또는 10년 전만 해도 진짜 복잡한 물리화학이나 무슨 양자역학이나 그런 문제들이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계속 그런 문제를 일부러 좀 빼는 느낌? 그래서 점점 이제 전공화학 쪽에 대한 내용은 줄어들고 일반화학에 좀 더 집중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두루두루 나온다. 그래서 특정 단원에 약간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고려대학은 약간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문제 유형은 이렇다라는 건데, 2023학년도에 약간 헷갈릴만한 소재가 이런 거나 이런 게 보통 일반화에서는 잘 언급을 안 하는, 또는 산화수는 익숙한데 지금 이 바륨이 이족인 걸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고, 또 이것도 수소의 산화수와 마이너스를 되는 것도 약간 특이하니까 이렇게 약간 함정 형태 문제가 나오긴 한다. 그래서 뭔가 좀 특이한 것들 모아놓는 공부는 필요하다라는 거고, 이런 것도 익숙한 소재는 아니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조금 고난이도였고, 작년에는 뭐 딱히 고난이도라는 문제는 없었고요. 뭐 요 정도? Diborane 구조에 대한 건데, 요거는 작년에 제가 직전 특강 본시험 바로 전날에 이제 한번 얘기했던 게 바로 또 나와가지고 약간 놀라긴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특정 분자에 대한 것도 물어보기도 한다. 약간 독특한 소재인 거죠. 이런 문제들로 구성돼요.
자, 그래서 연세대 고득점을 위해서는요, 우선은 연산이 조금 복잡하게 나와요. 그래서 다른 여타 대학들 보다는 계산에 대한 숫자가 정리가 좀 되어 있지 않은 문제가 많아. 그래서 곱하고 나누고 뭐 루트 씌우고 하는 등등 연산 연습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본 것처럼 약간 지역적인, 국소적인 특이한 그런 문제 나오니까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문제가 새롭게 이제 구성돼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좀 한번 쫙 연습해 보는 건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그 기출문제만 계속 돌려보는 거는 크게 중요할 것 같지 않고 새로운 문제, 그런 소재 문제들을 많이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득점을 위한 공부법, 정확한 이론도 중요하고 그 다음 효율적으로 공부하자. 쓸데없는 거 너무 하지 말자. 어차피 최근에는 유기화학은 거의 나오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리고 특이 소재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고 기본적인 객관식 문제도 충분히 많이 연습을 해야 돼요. 의외로 이제 주관식 쓰는 것만 연습하지 말고 충분한 객관식 문제 연습도 필요하고 복잡한 연산도 막판에는 조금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과대학 친구들은 제가 보기엔 이론 잘 정리하고 기출 문제만 잘 풀어도 어느 정도의 성적은 나와. 원하는 충분한 성적은 가능해요. 자연계열 쪽 생물화학 시험 본 친구들은 의약대 준비한 애들만큼의 실력은 갖춰야 된다 라는 거예요.